그가 그랬어요. 너랑 밥 먹는 시간 이제 지겹다고. 네. 그래서 헤어졌어요. 너 많이 먹어서 헤어진 거잖아.
멤버 사면 사? 이러. 그래? 왜요? 그랬더니 나는 이거 작년에랑 다 쌤, 우리 그냥 다들 쌤 했다고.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기가 어딜까? 종로 삼 가 쪽에 있는 서울식품에 왔는데요. 오늘 여기서 이별의 슬픔과 함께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별한 건 아니고요. 그냥 분위기가 혼자 뭔가 술 먹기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런 컨셉으로 잡았어요. 댓글로도 또 달리겠지. 진짜 이별했네. <laughs>
이별할 사람이 있어야지.
그렇게 팩트 폭격을 하니까 슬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종로에 걸맞는 막걸리로 달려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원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이 막걸리거든요. 음! 김치 진짜 맛있다. 종로 쪽도 살기 좋은 것 같아.
먹을 거 많아서.
음! 여기서 압구정 뭐나? 모르겠죠? 지도, 압구정. 거리는 안 먼데 구 킬로미터인데 삼십삼 분 걸리네. 딱 금호 쪽에 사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딱 중간이니까. 하, 짠! 아, 진짜 뭔가 쓸쓸하다. 아니면 약속에서 바람 맞은 그런 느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기대돼. 제가 시킨 게 미나리전, 해물라이, 순두부, 제육볶음, 짜파구리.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원래 김치에 막걸리 먹는 거 아니에요?
음, 완전 맛있다. 김치가 진짜 맛있어. 살짝 익었는데 안신 그런 김치. 와우! 감사합니다. 제육, 햄, 계란구이, 순두부. 그다음 밥은 따로 있나요? 햇반, 햇반 하나 주세요. 자, 여러분 음식 나왔고요. 음식 나왔으니까 한잔 하시죠. 짠! 아, 취한다. 제육볶음부터. 음! 단맛 적은 약간 후추맛 조금 강한 제육볶음이다. 케첩. 그리고 스마일 만든 건데. 와, 이건 추억의 약간 도시락 반찬 이런 느낌.
이제 이제 한 세네 번 정도 가니까
음. 역시 햄계란은 오라요. 아, 이거는
그만큼 시키니까
아, 벌써 이별의 슬픔을 잊었어. 맛있어.
이별할 사람이 있어야지.
달러로 받으면 일 달러가 한 장. 야,
음,
없다고 없다고 없다고.
카드는 아예 안 들어. 딴
음, 여기 진짜 식사하러 오기도 괜찮다.
그게 없는 거죠.
아니, 여기 영업시간이 열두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인데 한 한 시쯤 와서 오후 열 시까지 있고 싶어.
다행이다.
순두부도 육천 원.
그 부평에 있다가 심양으로 갔는데 심양이 오성 호텔인데 하나가 딱 이게 이 객실도 약간 우리나라 모텔 같은 그런 수준이었어요.
아, 좋다.
그러니까 제, 제가 이제 알아들을 정도로 너 혼자냐 뭐 이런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한 두 번 들어왔어요.
계속 눈이 이쪽 가는 메뉴판 보고 있습니다. 내 거야?
시킬 때 된 것 같잖아.
역시 날 너무 잘 알아. 만약에 거기서 뭐 시킬 것 같아요? 봐봐봐. 그러니까 내가 시킨 거 포함해서 시킨다면?
아,
음, 제육.
제육?
자기다가 뭐 씨, 밥 먹을 거면은 진짜 제육이랑 해후라이가 제일 좋은 거 같고 술 먹으러 오면은 두부김치도 좋을 것 같고.
유면님은요? 맞아.
오징어 데침도 맛있겠다.
아, 오징어 데침 맛있겠다. 오징어 데침 하나 먹자.
욕심이
적당히 먹고 가자. 이제 참아. 참아. 참아.
이별했잖아요. 적당히.
그죠? 너 많이 먹어서 헤어진 거잖아. 그가 그랬어요.
그냥 너무
너랑 밥 먹는 시간 이제 지겹다고. 네.
그거는 차선이 먹어라.
그래서 헤어졌어요.
그래서 영화 때 야, 뭐, 뭐라고 그랬는데
넌 밥 먹는 시간이 너무 길어.
데이트를 하면은 일 차로 삼겹살을 먹고 이 차로 순댓국을 먹고 삼 차로 또 해장을 한다고 짬뽕을 먹는다고. 데이트 시간 여섯 시간 중에 다섯 시간 삼십 분을.
진짜 근데 그 말 나오겠다. 너 나랑 밥 먹으려고 만나니? <laughs>
근데 나 진짜 만약에 내가 데이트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뭘 해야 돼? 밥 먹는 거 말고 뭘 해야 돼? 나 이걸 모르겠어. 어? 감사합니다.
영화도 보고.
미나리전.
그러면은
방금 두부김치 비주얼 봤는데 두부김치도 맛있겠다.
참는다며.
아까 뭐 해야 돼요? 데이트는 영화 보고. 영화 보고 다, 다시 밥 먹어야 되나?
거예요.
영화 보고 왜 다시 밥을 먹어요?
저는 이제 뭣도 모르고 그냥
영화를 봤으니까 밥을 먹어야죠.
어떻게 하라고.
밥 먹기 전에 영화 보는 거예요? 아무튼 밥을 먹어야 돼.
전이나 후에 먹겠죠.
아, 제가 뭐 어떻게
그러니까 만약에 전에 밥을 먹어? 영화를 보고는?
술.
아프다고
술! 그러니까 그게 또 밥이잖아.
보통 가볍게 먹죠. 그 가벼운 거랑 먹죠.
계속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마른 안주 이런 느낌? 아니면 그냥 가볍게 와인 한 잔 이런 느낌인가?
어, 어, 그런 느낌?
다행이다. 세매님 내 남자친구 아니라서.
나도 다행이다. 히밥님이 내 여자친구 아니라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은 유미님 앉아봐 빨리. 이건 심각한 얘기거든요? 데이트할 때 밥 제외, 그러니까 식사 제외.
코스 중에 밥은 이미 먹었다 치고.
그 뒤에 뭐 할 수 있는 게
보통 뭐 카페 갔다가
카페? 카페 가서 뭐해? 근데 나 그게 진짜 궁금해. 카페 가서 뭘, 뭘 해야 돼?
그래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무슨 룸 카페?
응. 막 과자도 있고.
음.
와, 이거 근데 진짜 맛있는데? 어, 한번 먹어볼래? 진짜 맛있는데? 이거 미나리 맛이 거의 안 나. 근데 진짜 바삭하고 진짜 고소해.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자- 너무 잘 구웠어. 좀 큰 거 먹어요. 이거 진짜 큰 거 먹어도 돼요. 진짜 맛있어. 아, 미나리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이거 양보해줄게요. 저 호박전 시켰으니까. 이거 드세요.
왜 이렇게 바삭해?
그렇지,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그럼 댓글로 식사 외에 할 수 있는 데이트들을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거 봐도 응용 못해요.
응용 못한다고요? 난 그랬던 것 같아요. 대학교 때 만났던 그 친구는 보고 있니? 그 친구는 저랑 취미가 같았어요. 운동, 그러니까 테니스.
아,
그래서 테니스 치고 뭐 술 한잔 하러 가고 이런 느낌이었어.
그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진짜로.
그래서 오래 만났던 것 같아.
취미 잘 맞는 거.
음.
진짜 그래야 돼.
순두부찌개는 약간 순두부찌개 정석 그런 맛. 딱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는? 여기 음식 자체가 다 집에서 해주는 그런 맛이야. 아, 와, 맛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제가 뭘 모르지만 추천해드릴게요. 광장시장이 근처에 있거든요. 광장시장에서 식사를 하시고 청계천 걸으면서 소화를 시킨 다음 여기 이 차로 술을 마시러 오면은 아주 좋은 데이트 코스이지 않을까라고 제가 미래의 나에게 말합니다. 근데 진짜 괜찮지 않아?
음, 한 것 같아.
응.
또 여자분들 중에서는 안 좋아하는 분들 계시죠.
어, 그죠, 그죠.
그 취향 파악을 잘 하셔야 돼요.
응. 미래 남자, 남자친구에게 나는 노포 되게 좋아해. 순대국밥도 좋아하고 나는 파스타가 싫어. 그렇다.
저도 한 말씀 드리자면 파스타 싫어하는데 열 개 먹어요.
그래서 못 찾았어.
짠.
보다 보니까
내 거다. 와, 호박전. 와우. 이분이 너무 맛있습니다. 혹시 지금 짜파구리도 나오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호박전 나왔습니다. 음. 아, 호박전이, 나 이 호박전이, 호박, 호박채전인 줄 몰랐다.
아, 그 동그랗게 나올 줄 알았죠.
어, 어. 음. 아, 여기 전 잘해.
전국 수전을 했거든.
이거는 호박 자체가 물기가 있어서 막 엄청 바삭바삭하진 않은데 되게 담백하고 되게 고소해요.
진짜라니까요. 어떻게 하는 거지?
맛있다.
주팅이 한 박스 십만 원 하지.
음,
근데 미나리전이 진짜 나는 베스트야.
전체적으로 전이 맛있다.
음.
이유형 있는데
제 음식 다 맛있어요.
이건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리 이런 감성, 이런 감성이라도 맛이 없으면 사람들이 올 수가 없어.
우리 그 개조가
애호박
아, 근데 진짜 달다.
몇 개 쏟아도 짬뽕 몇 개 쏟아도 몇 개. 멤버십 한번 할까? 이러는 거야. 새우를 그런데 가는 것보다 쌀로 내려치는 게 좀 보려고 하는데 솔직히 여섯 시 정도에 걔네가 대구에서 온 거라 그러는 거야.
탈탈 털었어. 와, 감사합니다. 오징어 데침.
근데 여섯 시 반 뭐
아까 누가 오징어 데침 주문하고 싶다 했는데?
나요.
드세요. 여기 근데 진짜, 진짜 괜찮다.
네.
음, 딱 내가 상상하는 그 맛.
아, 진짜? 저 해치우고 갈게요.
여섯 시간
오징어.
개소리.
또 초장파 있을 테니까.
개소리를 해. 손목 다 나가.
찍었어요?
예. 해주세요. 이래.
대박.
음, 완전 탱글탱글하다. 음, 드세요.
고양이 뭐 안 나온다고 또 뭐 써줘서
와.
감칠맛.
음, 해산물만의 그 약간 삶으면 나는 감칠맛 알죠?
망에 망에 담아서
바닷물과 어우러지면서.
해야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어느 구역은 그 되게 착해.
대박이다.
그래서 잘 좀 해줘. 그냥 순댕이야. 걔는 그냥 에프엠 원리
음. 음, 맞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생겼다.
와, 짜파구리.
놀러 가는
하이라이트.
근데 아직 내가 제출을 내려가서 해야지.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짜파구리. 짜파 짜파 짜파구리.
왜요? 그랬더니 나는 이거 작년에랑 다 쌤 우리 그냥 다른 쌤들 있더라고. 그래서 나 안 했는데 내가 이번에 사장님 연말정산 안 해요? 내가 이랬거든. 그래서 경진 씨가 얘기하길래 한번 물어봐갖고 나 좀 뽑아왔는데 애들 교육비가 있고 그게 근데 가만 생각해봐.
음. 짠.
근데 결론은 그게 사,
아껴 먹는 중.
그냥 제가 비대 그거 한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으로 해놓은 거잖아. 쌤한테 막 하지 마. 그냥 쌤쌤이 하고 넉넉하게 이러는 거야 갑자기.
이 맛 좋은 김치와 함께.
사장님 돈 많은가요? 이제 자꾸 묻으려고 했다? 그냥? 근데 엊그저께 나한테 그거 봐. 연말정산 하래 이러는 거야. 또 그럼 나한테 뭐 링크를 저장 그건 다
이게 라면 두 개 양이에요?
그죠?
해봐야지. 근데 답답해 그거는 갖고 그냥 갖고 뭐야 뭐라고 해야 돼?
이 정도면 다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국물이 없는 거잖아. 이번에 이거랑 먹고 싶었어. 오징어.
지금 세금 바쁠 때 그럼 경진아 이번 주에 그럼 나 내일 뭐 진우 일요일 날 야 근데 지금 아직 출장가서 말을 안 못했잖아.
요렇게.
아 일단 일단
일단 말을 하지 마.
음, 식감이 너무 좋다.
나도 그게
그럴까 봐. 말을 아싸리 해버리는 게 나니까 나는 그게 지금 그래.
예. 어 그래 나도 하려고 했는데 나도 한 두 달 있다가 아니 쉬면서.
두 달 있다가
너무 좋아요.
그걸 산다고 하니까 그 삼 월달에 뜨겁다.
괜찮다.
내가 잘해줄게.
음,
걔도 이름이 진우야.
아니, 걔도 진우야. 걔는 진우야.
식당 하는 거냐?
탈탈 털고 얘도 털고.
아무튼 이상한데 앉아갖고 뭔 남매야.
아, 이거 숟가락으로 먹었다.
진짜
남매야.
야, 그러면은 니네 이제 사람 다 진우 오면 조리장 두 개, 튀김 누구야? 튀김 따로 따로 있어? 아니면 아, 조리장 두 번째가 이제 튀김 같이 하고 식사장을 따로
진우
너무 맛있다.
하고 식사장이 따로.
연락을 했는데 내가 중국 사람 시중을 네 명 더 해놨어.
아, 우리도 중국 사람 받을 수 있으면 하나
와우, 막잔. 짠.
외국인 노동자가 어저께 하나 들어왔어. 그저께.
네, 이렇게 오늘 서울식품에서 음식을 먹어봤고요.
아침에.
되게 이런 노포 느낌 나면서 음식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말 저는 아마 이 근처에 살았으면 단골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앞으로도 종종 올 것 같아요.
전통 황후 스타일에서 따로 어 이런 예쁜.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잘 먹었다.
선택을 못하면?
히리리밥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